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자, 한 주의 마무리죠. 11월 8일 금요일 오후 2시 16분이고요. 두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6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솔라나 12%, 주피터 8%, 니어프로토콜 8%, 주피터 2차 목표 도달 13%, 자, 에이브는 10%, 그리고 오늘 아침 8시경에는 2차 목표 달성 15%, 니어프로토콜 2차 목표 달성 14%. 정확히 3일 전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솔라코인 단기 폭등 쏘면서 25% 수익. 자, 마지막으로 이 솔라나는 무려 30% 수익이고요. 이뮤터블 X 8%까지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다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누구든지 100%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당장 내일 주말이죠. 오늘 가져온 급등 코인은 바로 지금 포트폴리오에 보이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줄여서 뭐 스트라고들 많이 하죠. 그래서 저도 영상에서 스트라고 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에 타점 잡아드린 뭐 솔라, 마스크 네트워크, 아크 등등 전부 다 뛰어넘고 단기 대폭등 정말 높은 확률로 나올 거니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봉이고요. 현재 미리 그어드린 요 36원 주요 매물대 부근과 아래쪽에 요 상승 추세선 요 안쪽에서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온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딱 한눈에 봐도 아시겠죠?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 수렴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 스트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스트가 딱 그런 상황이죠. 심지어 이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이 나올 때 꾸준하게 요 36원 위쪽 매물대 저항을 수차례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왔다는 것 또한 앞으로의 강력한 상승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7월경부터 이 매물대 위쪽으로 꾸준하게 윗꼬리를 달아주며 10월경에는 아예 이 몸통까지도 위쪽으로 좀 돌파하는 모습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그만큼 현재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기 직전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캔들 아래쪽에 요 이평선들을 보이시죠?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추가적으로 5일선까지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단기 이평선들의 요 골든 크로스까지 나왔습니다. 5일선과 21선 간의 골든 크로스고요. 그냥 기가 막힌 타점인 겁니다. 빼놓고 볼 수 없는 요 아래쪽 거래량 요 경우에도 자, 이때 막대한 차익 실현 물량을 제외하고는 오히려 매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이 쌓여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유의미하다는 거죠. 만약 세력들이 이렇게 축적된 물량을 10월 말에 다 털어냈다면 매도 거래량이 훨씬 더 높고 가격이 이렇게까지 유지가 되진 않았겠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요 스테이터스 코인은 단기간 내에 일단 요 36원 위쪽 매물대 돌파는 그냥 시간 문제예요. 무조건 돌파를 할 건데 오래 걸리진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렇게 돌파에 성공한다면은 자, 바로 위쪽 요 50원 매물대까지는 요 구간은 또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단숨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비트코인 신고점 갱신한 상황에서 정말 많은 그런 전문가들이 상승 관점을 갖고 있는 만큼, 자, 일단 1차적으로 요 50원 매물대까지 거의 40%에 가까운 수익률 그냥 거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장 한창 터질 때 거의 고점까지 좀 쏠려는 그런 좀 시장이 됐을 때는 요 65원이 다음 타겟이 되겠습니다. 80%입니다. 여러분들 80%라는 수익률 전부 다 가져갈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좀 움직이는 과정에서 제가 정확한 대응법과 매도 타점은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려요. 영상과 다릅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좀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좀 투자를 해온 결과 뭐 하락장이든 뭐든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매일매일 투명하게 증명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타점들 제가 잡아드리는 것은 정보방에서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 빨리 입장하셔서 당장 내일 주말 급등 수익들까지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 미리 수익 축하드리고요. 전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